올해 우리 신인 중에 어, 박진포라는 선수랑 어, 심재명 선수, 어, 그리고 김덕일 선수, 어, 몇몇 신인들이 아주 잘해줄 걸 믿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새로 들어온 우리 하강진 선수, 또 남궁웅 선수가 팀에 조금만 빨리 적응하게 되면 어, 예전에 있던 선수들보다도 더 좋은 기량을 보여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전반기 좀 힘든 여정이 되겠지만은 후반기 때 우리 팀의 조직력과 그런 것이 다 살아나게 되면 어, 분명히 우리 팀은 플레이오프 올라갈 것이고, 또 플레이오프 올라가게 되면 어, 준 플레이오프, 그 다음에 챔피언 결정전, 더 나아가서는 우승까지 어, 노려보려고 목표는 세워두고 있습니다. 좋은 성적 내기 위한 밑바닥은 우리 축구 팬들이, 또 더 나아가서 성남 일화 축구 팬들이 많이 탄천 운동장에 찾아와 주셔가지고 응원해 주시면 분명히 저희들은 거기에 어긋나지 않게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성적 낼 것이라고 저는 분명히 믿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운동장에 많이 찾아와 주셔가지고 격려와 응원, 질타와 모든 것을 같이 운동장에서 나눌 수 있게끔 많이 와주셔서 응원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미드필드에서 작년, 작년에 이제 철호 형이든 광진이 형이든 그 못지않게 그, 그것보다 더 이제 더 좋은 모습 보이기 위해 많이 준비했고, 올해는 그만한 각오가 되, 되어 있고, 이제 성남에서 미들, 미들 자원에서 이제 물어보면 딱 김서환이 왜 이 자리에 쓰는지 딱 알아볼 수 있게 제가 많이 준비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팀 이제 서-, 고참들도 별로 없고 다 이제 신인이다 보니까 제가 이제 샤샤랑 조율을 좀 잘해서 밑에 애들 이제 끌어가는 이미지로 끌어가려고 노력하고, 또 이제 형들한테는 이제 저희가 좀 맞춰가고 다 이제 이렇게 하면 더 작년보다 더 좋은 조직력이 돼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것 같아요. 어, 올해는 이제 더 좋은 모습, 더 경기장에서 팬들이 원하는 경기 보여드릴 테니까 팬들, 어, 경기장 작년보다 더 많이 찾아주셔서 저희 이제 응원해주세요. 사랑합니다.
패스 게임을 많이 원하시고요. 그리고 경기마다 최선을 다하는 그런 경기를 하자고 감독님이 누누이 말씀하시기 때문에 선수들도 그거를 잘 이해하고 경기장에 임할 수 있게 노력하는 게 저희의 임무인 것 같습니다. 예, 작년에 부상으로 전반기에 뛰지 못해서 팀에 좀 보탬이 못, 못했는데 올해는 부상 없이 잘 준비해서 좋은 한 해가 될 수 있게, 팀의 보탬이 될 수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.
여자친구는 일단 없고요. 연예인은 이지아를 가장 좋아합니다. 전 무조건 좋습니다. <laughs> 일단 오 킬로그램부터 빼는 게 첫 주문이었고요. 그걸 빼려고 많이 노력했습니다. 그리고 거의 이제 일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 정도 남았는데요. 그것만 빼면 이제 완벽해질 것 같고요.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저희 형은 먼저 축구를 하고 있었고, 저는 한참 그때 오락실을 너무 많이 다녀가지고 부모님이 선생님한테 말해가지고 오락실을 못 가게 잡아두라고 했는데 그때, 그때 한 이후부터 끝까지 여기까지 왔습니다. 삼월 오일 첫 경기부터 잘해가지고 끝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육 강 플레이오프 꼭 올라가서 우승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.
일단 다치지 않고 올 한 해도 붙박이 주전으로 계속 게임장에 나가는 게 목표고요. 그 다음으로는 팀이 우승하는 게 목표입니다. 포지션은 제가 상당히 좋아하는 자리에서 뛰는 게 행복하고요. 또 저는 막내로서 게임장에 들어가기 때문에 항상 형들이 조금 더 편안하게 공을 찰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뛰는 게 제가 하는 역할인 것 같습니다. 아버지를, 아버지가 축구를 하셔가지고요. 그래서 저도 시작하게 된 것 같고, 초등학교 때 그냥 축구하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그때부터 정식으로 시작하게 됐습니다. 힘든 속에서 저는 정말 행복하다는 걸 작년에 많이 느꼈고요. 또 많은 경기를 나가면서 또 제가 한 발 더 발전되는 것이기 때문에 힘들다고 생각해 본 적은 한 번도 없고 그냥 즐거워요. 재밌고. 올해 성남이라 경기 많이 찾아주시고요. 또 저 홍철도 많이 응원해주시고 성남이라도 많이 응원해주시고 여러분 사랑합니다. <laughs>